안녕하세요.
네, 아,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여기가 어딘가요?
코엑스죠.
아, 오늘 무슨 날인가요? 오늘 무슨 날인가요?
굿즈 플리마켓이요.
아, 재밌습니다.
어, 네, 일단 어, 저희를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각자 개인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UP10TION에서 래퍼를 맡고 있는 쿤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UP10TION에서 네, 보컬을 맡고 있는 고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UP10TION에서 춤을 맡고 있는 비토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UP10TION에서 네, 반장을 맡고 있는 진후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UP10TION의 막내 샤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UP10TION에서 멋짐을 맡고 있는 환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UP10TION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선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UP10TION에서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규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정말 여기 와주신 많은 분들 시, 금 같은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 다음 곡 들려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곡은 그래요? 나한테만 집중해.